자, 스물세 번째 테마 정사영 하겠습니다. 어, 동영상 듣는 재수생들 그리고 학생들은 프린트 먼저 받아가지고 문제 풀고, 다른 건 안 그래도 되는데 이십삼 번 정사영하고 어, 이십사 번 벡터는 먼저 문제를 풀고 나서 수업을 듣는 게 더 좋으니까 문제를 꼭 풀어주기 바랍니다. 정답 확인해 줄게. 정사영 일 번은 구. 어, 일 번은 구 했는데 앞에서 씨발 <laughs> 지금 욕 나왔어요. <laughs> 이 번 삼십삼, 삼 번 칠십구, 어, 그리고 사 번, 사 번, 아우, 답이, 아, 삼십오. 삼십오. 자, 이렇게 해서 두 문제 해볼 건데 뭐 해볼까? 안, 좀 어려웠던 거 얘기해봐.
삼, 사 번이요.
삼 번?
사 번이요.
사 번? 그래, 삼, 사 번이 더 어려웠죠? 일, 이 번보다? 삼, 사 번을 해볼게. 자, 삼 번부터 해봅시다. 갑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오인 반구가 빗면이 평면 알파 위에 오도록 놓여있다. 그림과 같이 이 반구의 중심을 지나고 평면 알파와 삼십 도의 각을 이루는 평면 베타가 이 반구를 두 부분으로 나뉜, 나눈다. 뭐 중심을 지난다는 얘기고, 그리고 부피가 큰 쪽의 입체를 F라고 했을 때 알파와 삼십 도 그리고 베타와는 육십 도를 이루는 평면을 감마라고 한다. 정사영을 구해봐라. 뭐 이런 얘기인데, 지금 민-, 미리 문제는 좀 읽어봤으니까 이 문제 보시면 선생님 보세요. 알파라는 평면을 기준으로 베타가 요만큼 삼십 도만큼 올라오고 감마가 밑으로 삼십 도 내려갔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근데 지금 이 그림 상태로는 잘 안 보이니까 이걸 빨리 뭘로 바꿔준다? 투디로 바꿔준다 이거지, 그지? 그래서 바꿔주면, 자, 이 녀석을 우리가 알파라고 보자 이거야. 알파라고 보고 이 알파라는 평면 위에 반지름의 길이가 오인 반구가 있으니까 이렇게 반구를 하나 그려주자고요. 이렇게 반구 하나 그려주고, 그럼 반구의 중심이 여기 있을 텐데 이 중심을 지나면서 삼십 도의 각도를 이루도록 베타 평면이 이렇게 지나가면 되는 거지. 됐죠? 음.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베타 평면에 의해서 반구가 잘렸을 때 이쪽 큰 쪽에, 어, 큰 쪽의 입체를 F라고 하자 그랬어요. 요 녀석을, 아, 요 녀석을 지금 F라고 하자. 자, 그 다음에요. 감마라는 평면을 그려야 되는데 오른쪽 그림을 보니까 알파라는 평면하고 감마라는 평면은 만나고 있다고. 저쪽 끝에서, 그치? 끝에서 만나고 있으니까 여기서 만나게 이 알파하고 삼십 도를 이루면 되니까요.
뭐 요 정도 생겼다고 보면 될 것 같아. 괜찮지? 음. 이렇게 했을 때 이 반구 자체를 어디다가? 이 감마라는 평면에다가 정사영을 시키겠다는 거야. 자, 그러면 가장 끝점이 되는 녀석, 일단 요 녀석. 요 녀석이 정사영이 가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갈 것이고. 맞나요? 그리고 이제 이쪽이 문제인데 이쪽은 이 점이 지금 정사영이 아닌 거지. 가장 끝점이. 그죠? 이 반구의 여기 접선. 얘가 끝점이 되는 거지. 이게 그대로 이쪽으로 비춰진다고 하면. 맞니? 그래서 여기다 접선 하나 이렇게 음, 만난 거야. <laughs> 여기, 여기가 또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래서 크게는 여기에서부터 아, 이쪽만 하자 그랬지? 다 하자고 한 게 아니죠. 다시 여기. 자, 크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보여진다고 보면 되겠다. 이해가시지? 괜찮지? 응. 그러면은 이거 뭐 어렵잖아. 요, 요 그림을 그리는 데까지만 어려운 거야, 이 문제는. 요 투디로 그리는 것까지만. 이 다음부터는 어렵지 않다고. 자, 이 구의 중심도 역시 정상이 그대로 간다고 하면 자, 이렇게 내려간다고 보면 되겠지? 맞나? 이거 다 지금 구십 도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거니까. 됐나요? 자, 그럼 얘들아 봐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요걸 내가 첫 번째 구간이라고 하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다 별표라고 표시할게. 요 구간에 생기는 정사영은 어떤 정사영이야 이게? 얘, 얘는 어떤 도형이야? 뭘 어떤 도형이야?
네.
여기 접점을, 여기야, 여기, 여기 구의 중심이고 이거 접선인 셈이니까 이렇게 하면 수선되는 거 아니야?
네.
그게 그대로 비춰지는 거지? 이해 가나요? 그러니까 여기 얘가, 얘가 뭔데 지금 얘가? 이렇게 보면 반지름이지만 이게 원래 입체니까 이게 뭐야? 무슨 원? 반원이지, 반원. 반원이 그대로 가는 거라고, 여기서부터 요만큼은. 그죠? 이거 반구 반지름의 길이 얼마짜리였어? 오짜리였으니까 오짜리, 반지름의 길이 오짜리였으니까 자, 그러면 별표 부분에 생기는 정사영의 넓이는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된다? 이분의 일에 파이 r 오의 제곱 이렇게 된다 이거죠.
오의 제곱.
됐어요? 그래서 저 부분은 쉽고, 자, 이제 이쪽 여기서부터 요만큼이잖아. 맞니? 여기서부터 요만큼이 이렇게 또 정사영이 돼야 되거든. 이해 가요? 이해 가? 근데 이렇게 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실 여기에서 잘린 요, 요 원만큼이 일로 정사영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렇겠지? 위로 덮쳐지는 거니까. 맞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생기는 거지? 정사영이. 근데 이미 문제에서 베타라는 평면과 감마라는 평면이 이루는 각도가 얼마라고? 육십 도라고 이미 가르쳐줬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이 원은 뭐가 되는 거야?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니? 이분의 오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너 원의 넓이는 파이 r 이분의 오의 제곱인데 거기다 뭘 하면? 코사인 육십 도를 해주면 요 녀석 정사영이 된다 이거죠. 됐니?
저게 왜 원이죠?
저희 왜 원이에요?
응?
반원 아닌가요?
반원
어디가?
차랑 같.
아우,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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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세요. 끝난 거니까.
쌤 그럼 내일 안 해요?
음, 내일은 아니고.
쌤.
이제 삼 주 남았나 우리? 오늘로 딱 며칠이야? 십구 일이야? 와우. 끝났어 이제. 다 했어. 됐죠?